다음은 인다우먼트 및 고액기부자 현황에 대해서 길광섭 존11 EMGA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예. 다음 넘기세요. 다음 넘겨요. 예. 예, 제가 인사말 하겠습니다. 제가 2015-16년도 총재를 할 때 우리나라 우리 지역인 고향 킨텍스에서 총재를 할 때 술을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척추 협착이 왔어요. 그래서 약간 기대야 됩니다. 제가 이게 반드시 아까처럼 이렇게 서가지고 하면 제가 힘들어요. 그래서 약간 살짝 이렇게 기대서 이 양해를 좀 부탁합니다. 저는 한국 로타리에 바로 지금 재단 중에서 인다우먼트 쪽에 또 고액기부자 AKS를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신동성 총재님 재임 시에 재단 세미나를 하는 이유가 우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재단 모토인 인류의 실천을 위해서 기부를 독려하고 발굴하고 로타리 재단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 로타리 재단은 소아마비 박멸 운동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발병 건수가 전 회기의 최저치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프가니스탄에서 5건, 파키스탄에서 1건 해가지고 6건밖에 발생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상에 거의 소아마비는 없어졌다. 99.9% 정도 없어졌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고 전 회기에 대규모 보조금 사업으로 이집트에서 결성을 했어요. 자궁경부암 종식을 위한 연합을 결성을 해가지고 우리 지구상에 자궁경부암이 없게끔 하자 하는 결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재단이 세계의 봉사를 하고 있다, 이런 자부심을 가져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기부한 금액이 사실 우리가 돈을 많이 대한민국에서 몇째 가는 세계에서 세 번째 가는 기부를 하는데 이 돈이 어떻게 쓰여졌는지는 잘 관심을 안 갖는 것 같습니다. 이 관심을 여러분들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로타리 재단 중에서 제가 맡고 있는 한국 로타리에 제가 맡고 있는 업무 임무만 간단간단하게 아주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발표를 하려다 보니까 우리 특강하신 이경아 총재님, 재단 위원장님하고 약간 중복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시간 단축을 위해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 제가 오늘 주요 내용은 EMGA입니다. 대부분 EMGA 하면 잘 몰라요. 근데 여기서 나온 것처럼 인다우먼트 기금과 major gift, major donor라고도 하는데 고액 기부자, 또 AKS 이것을 담당하는 사람을 EMGA라고 한다. 아주 쉽게 더 얘기하면은 인다우먼트 기금과 고액 기부자를 관리하는 사람을 EMGA라고 한다. 요 네 가지는 꼭 알아두세요. 그냥 인다우먼트 기금. 인다우먼트 기금은 뭐라 그러죠? 간단히 얘기하면은 우리 로타리의 기금 중에서 장기, 우리가 연차 기금은 현재 활동을 지원하는 기금이고 이 인다우먼트 기금은 원금은 보장되기 때문에 장래를 원금은 그대로 놔두고 투자 수익금만 가지고 배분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장래를 위해서 로타리의 활동의 장래를 위해서 하는 기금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고액 기부자라는 건 뭐냐? 그냥 10,000불 이상 기부한 사람을 고액 기부자라고 하죠. 간단히 얘기해서. 그 다음에 AKS는 여러분 아까 얘기했지만 25만 불 이상을 기부한 사람을 얘기한다. 이 네 가지만 알고 가면 돼요. 너무 복잡하게 하면 이따 나가다가 다 잊어버리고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요 네 가지만 딱 기억하고 가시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뭐 아까 기금 종류 설명했으니까, 그러니까 연차 기금하고 폴리오 플러스는 뭐 소아마비 퇴치에 쓰는 기금이니까 여러분 다 아실 거고, 아까 글로벌 보조금 사업도 다 아시는 거고. 근데 연차 기금하고 인다우먼트 기금의 차이가 뭐냐 그러면 아까 했죠? 연차 기금은 현재 활동을 갖다 지원하는 기금이고 인다우먼트 기금은 장래를 지원하는 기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마찬가지 세부사항입니다. 인다우먼트 기금은 기금의 원금은 영구히 보존되고 가용소득액, 그러니까 투자 수익금은 재단 보조금과 프로그램에 쓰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여기서 차이점도 지금 설명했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겠습니다. 또 인다우먼트 기금의 역할은 뭐냐? 이렇게 설명했어요. 로타리 재단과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운영을 보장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인다우먼트 기금이 로타리 본부에서는, 국제 로타리에서는 장려를 하고 있어요. 이 연차 기금보다는 인다우먼트 기금을 좀 많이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고 있어요. 다음. 인다우먼트 기금의 수익금 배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원래 연차 기금은 47.5%죠. 3년 전 21년 7월 1일부터 이제 적용해서 3년 전에 적용해서 옛날에는 50%를 배정을 했는데 3년 전서부터 47.5%. 그럼 나머지 5%는 뛰었어요. 어디다 뛰었냐? 프로그램 개발 운영비로 뛴 겁니다. 그래서 각 그 클럽에서 여기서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PHF를 하고 준 PHF를 하고 다 했는데 나중에 3년 후에 배정되는 클럽에 배정되는 액수가 17%에서 18%밖에 안 돼요. 그죠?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47.5%밖에 안 오는데 그걸 둘로 나누면은 26.2%밖에 안 돼요. 그러면 그것을 하나는 글로벌 보조금 사업으로 가고 하나는 여러분들의 클럽으로 배정되는 기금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23.6%가 배정되는데 총재실에서 사정상 3년 이내에 클럽이 생겼다, 탄생이 됐다던가 이런 경우를 배정해서 또 피치 못한 경우를 봐서 17%에서 18% 여러분들에게 배정된다고 이렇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근데 어느 회장님은 아, 왜 23% 다 안 줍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기한 겁니다. 근데 인다우먼트 기금은 수익금의 50%를 배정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또 한 가지는 인다우먼트의 장점이 있어요. 이 50%는 DDF, 지구 DDF로 배정을 하는데 클럽 어떤 사람은 이 기부자나 클럽으로 직접 배정되지 왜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배정이나 기부자한테 배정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
인다우먼트 기금 관리 및 수익금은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 원래 투자 관리는 재단 이사회, 투자위원회, 투자 매니저를 둬서 이 매니저를 투자 전문가를 고용을 해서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투자 정책이라던가 투자 정책 이행 여부를 갖다가 감독하는 건 투자위원회라서 이제 이건 Rotarian들이 하는 거고. 근데 투자 수익금이 그럼 얼만데 그렇게 하냐? 아, 내가 인다우먼트 기금을 많이 냈는데 나한테 투자 수익금이 얼마 정도 배정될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평균적으로 37% 정도 배정이 됩니다. 근데 지금 요새 이자가 말이야 5.0인데 5%인데 3.7%밖에 안 되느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코로나 때문에 좀 수익률이 굉장히 떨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연간에 이 6.6%라고 했는데 3.7% 정도 된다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21-22년도에 투자 수익률이 2,730만 불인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프로그램 지원비는 1,860만 불 정도 이렇게 됐다. 이렇게 다음. 인다우먼트 기금 설립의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기부자 단독 기금으로 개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근데 이 연차 기부는 개별 관리를 못해요. 근데 이 인다우먼트 기금은 기부자 단독 기금으로 개별적으로 관리가 된다. 그리고 영구적인 기금 보존으로 로타리, 미래 Rotarian에게 전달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다음. 원래 인다우먼트 기금에 참여를 국제 로타리에서는 권장을 하고 있는데, 인다우먼트 기금의 목표를 2025년까지 아까 얘기했지만 20억 2,500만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전 회기에까지의 16억 2,350만 불을 달성해서 현재 75%를 달성했어요. 그래서 많이 한 거죠. 그러니까 아직 2년 남았으니까 제가 볼 땐 20억 2,500만 불 달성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기증기금이라는 용어를 써요. 인다우먼트 기금에서. 이건 뭐냐? 25,000불 이상 기부 시에 인다우먼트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가 개인이나 혹은 부부나 클럽이나 지구 이름으로 설립이 가능합니다. 자기 이름으로. 그랬을 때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설립 절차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개인이나 부부나 클럽 이름이나 지구 이름으로 이렇게 기금명을 정할 수 있는데 설립 요청은 한국지국 변나영 과장이라는 분이 여자분인데 그 사람한테 얘기하면 친절하게 양식을 다 갖다 주면서 설명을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꼭 기증기금 25,000불 이상을 완납해야 돼요. 그 이후에부터 또 계속 얼마 이상을 내야 된다. 이런 제가 요약서를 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다음. 이건 아까 한 건데 2,300만 불 우리나라가 3등으로 해가지고 저기 조금 세계에서 1등이다 하는 얘기를 하려고 해놓은 겁니다. 다음. 또 3690 지구도 123만 6천 불 정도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보면은 3750이 280만 불 정도 했고 3622 제주도 같은 경우가 240만 불 정도 했는데 근데 이게 왜 그러면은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었느냐. 거기에 인다우먼트 기금도 사실은 이 3750 수원이나 안양 얘기인데 97만 4천 불 정도 이렇게 인다우먼트 기금이 돼요. 그다음에 제주도도 59만 4천 불 정도 되고 우리 3690 지구는 139만 불 정도 이렇게, 13만 9천 불 정도 하는데 우리 한국은 우리 3690 지구는 중간 정도는 가요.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그럼 재단 기부가 이렇게 많냐 이렇게 보니까 첫째는 PHS 회원이 우리는 지금 300명 조금 넘어요. PHS 회원이 아까 표창 받는 걸 내가 봤는데 근데 저쪽 3750은 900명이에요. 그러니까 매년 PHF 한 구자 이상 하겠다는 사람이 900명이라고. 근데 우리는 300명밖에 더 돼요. 그 다음에 AKS 회원이 이따 나오겠지만 이 3750 같은 데는 16명이나 돼요. 우리는 지금 저기 보는 사람 두 사람 이렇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하고 우리 최은숙 총재하고 <laughs> 우리 이경아 총재님 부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근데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사실 다른 지구는 더 많이 한 사람 많아요. 레벨 2, 3까지 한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나라. 예, 그 PHS 회원과 AKS 회원이 많은 지구가 결국은 실적이 좋더라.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한 겁니다. 다음.
똑같은 얘기인데 우리 3690 지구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123만 6천 불인데 인다우먼트 기금이 113만 9천 불 정도 된다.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다른 지역은 많은데 그래도 중간 정도는 가니까 괜찮죠. 뭐. 근데 소아마비 박멸운동은 기금은 굉장히 적어요. 우리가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또 뭐 이거 아까 얘기했죠. 한국재단 기부인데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 자료를 만들었냐면 전년도에 인다우먼트 기금이요 마이너스 37.9%예요. 월등하게 적어졌고 그때 폴리오 플러스도 물론 17% 정도 이렇게 됐고 제한 기부도 14%. 작년도에 굉장히 실적이 전체적으로 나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 고액 기부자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뭐 고액 기부자는 major donor라고 하는데 10,000불 이상 기부 한 사람을 PHF 10개 이상 한 사람을 우리가 고액 기부자라고 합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레벨 2, 3 뭐 이렇게 저쪽에 해놨는데 또 한 가지 10,000불서부터 24만 9천 불까지 해서 레벨을 정했고 그 이상 25만 불 이상 한 사람들은 AKS, Arts Club Society라고 이렇게 합니다. 제가 원래 이 배지를 안 달고 오는데 안 달고 다녀요 제가. 근데 오늘 이거 찾느라고 1시간 걸렸는데 제가 여기 배지를 하나 달았는데 이게 바로 AKS 배지입니다. 이 AKS 쓰고 다이아몬드를 여기다 가운데 하나 딱 박았어요. 이걸 저는 뭣도 모르고 했는데 로타리가 뭔지도 모르고 저희 집사람이 총재할 때 그냥 확 했어요. 3억을 갖다 냈어. <laughs> 그러니까 저는 뭣도 모르고 했는데 그냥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왕 한 거니까. 네, 다음. 지금 우리나라의 고액 기부자가 5,629명이고 AKS 회원이 137명입니다. 사실 엄청나게 실적이 좋은 거죠. 네, 다음. AKS 회원을 레벨 하실 분들은 일시적으로 25만 불을 기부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기존에 냈던 금액에 나머지 금액을 3등분에서 5등분까지 해서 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서 25만 불을 만드는 방법이 있고, 기존 약정 금액을 정해서 하는 방법이 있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그 밑에 쓴 거는 약정 서류 제출 및 첫 회기 기부 시부터 25만 불이 안 됐어도 AKS 회원으로 인정한다. 본부로부터 표창 부여가 있다. 다음.
아까 약정 내용입니다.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첫 회원부터 하고 자기가 기부를 했을 때 나는 연차 기부를 하겠다. 나는 인다우먼트 기부를 하겠다. 평화센터, 7대 초점 분야 이런 것을 자기가 지정할 수 있어요. 나는 여기에 내 돈은 내가 기부를 한 돈은 어디다 써주십시오 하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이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기부 시점부터 지구 실적이나 클럽 실적에 반영이 된다. 제가 그때 뭣도 모르고 AKS를 했는데 그 다음에 우리 삼령의 회장님이 신광명 로타리 클럽 회장님이 700만 원이 들어오더라고요. 저 클럽에 그 회장님만 신났지 뭐. <laughs> 다음. 그럼 AKS 특전이 뭐냐? 특별한 표창 경험을 갖고 부부간에 사진 저쪽에 찍어 있는 것처럼 갤러리에 헌정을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국제대회에 제일 앞좌석 VIP 지정좌석을 대고 우리 비행기 탈 때 비즈니스 타면은 라운지가 이용되는데 그 참석할 수 있고 만찬 참석하고 뉴스레터를 매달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가장 저거 한 게 뜻깊은 입회식을 가질 수 있는데 세계 본부 시카고나 존 지역 국제협의회 그런 데 중에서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 아니, 나는 미국 가기 싫은데 나는 한국에서 존 11, 12 연수회 때 받겠다 그러면 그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선택하는 겁니다. 다음. 우리 137명이 해당되는 그 순위입니다. 그냥 네 번째입니다. 다음. 아까 저기 써 있는 것처럼 이경아 재단위원장님하고 길광섭, 최은숙 씨가 우리 3690 지구는 돼 있는데 저 밑에 3750이나 이쪽 3662 지구 또 이런 데는 엄청나게 많잖아요. AKS 회원이. 네, 다음. 제가 이거는 왜 <laughs> 얘기했냐면 제가 이제 EMGA를 맡다 보니까 목표를 설정을 하라고 그래요. 근데 국제로타리에서 제가 13명을 딱 나는 내 임기 1년 동안에 13명의 AKS 회원을 입회시키겠다 딱 했는데 진짜 거짓말하고 한 번도 누구한테 AKS 해달라 소리도 안 했는데 16명 했어요. <laughs> 제가 딱 보면 지난번에 재단 세미나 작년도에 신혜진 총재가 3600인데 총재가 AKS2를 했어요.
저 사람은 세무사인데 하신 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김광태라는 사람도 대림성모병원 그 원장님이시죠. 그 다음에 현찬욱이가 지금 김앤장에 있는 지금 재단 이사죠. 지금 우리 한국 현 재단 이사고, 이렇게 해서 김상철이는 이제 여러분 한글과 컴퓨터 회장님이시고, 이렇게 쭉 이렇게 보면 좀 신규로 한 사람들도 많잖아요. 근데 우리 3690 지구도 이제 한두 사람은 나와야 되는데 아직 지금 <laughs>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다음. 고액기부자 발굴 방법인데 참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할 만한 사람들은 저기 다 있잖아요. 김학섭, 유용수, 레벨 3, 4 한 사람들이 대상자가 되겠죠. 뭐. 그리고 또 신규로 할 사람도 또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고액기부자 파악은 벌써 한국 로타리에 다 돼 있어요. 그 다음에 꾸준한 기부 독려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해서 돈 얘기하기 싫거든요. 돈 얘기 좋아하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EMGA를 3년 해서 이제 금년이 마지막 해예요. 지난번에 총재 끝나고 나서 ARC를 하라고 그래가지고 ARC를 두 번 했어요. 6년 하고 지금 EMGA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금년이 마지막이에요. 금액이가. 그래서 근데 별 그렇게 청 안 해도 다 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할 만한 사람 다 하고, 사실 이 꾸준한 독려와 레벨 상승을 하라고 하는데 사실 그게 참 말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다 끝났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8월 30일 현재 이제 우리 신동성 총재님이 취임하신 지 2달 됐는데 2달 동안에 제가 이렇게 뽑아보니까 재단 기부가 이제 22만 8,297불이에요. 3690 지구가. 근데 보통 정도, 중간 정도 이렇게 갑니다. 근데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꼭 오늘 가셔가지고 각 지구 클럽에 가셔가지고 무기부 클럽이 39개 클럽이나 돼요. 그렇다면 우리가 89개 클럽, 98개 클럽이면은 40% 이상이 무기부 클럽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클럽 회장님이나 총무님이나 재단위원장님도 하나도 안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준 PHF 한 구자도 안 했다는 얘기죠.
그건 좀 창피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요번에 이 재단 세미나를 기해서 여러분 클럽에 가시면은 좀 최소한도 무기부 클럽은 없어야 된다. 진짜입니다. 이건 무기부 Rotarian 배지를 달고 다니면서 준 PHF 한 구자도 안 했다 그러면은 좀 창피한 거예요. 예, 그렇게 하고 또 한 가지는 아까 고액 기부자는 381명, 5,629명 중에서 한국 로타리가 5,629명 중에서 381명이 우리 3690 지구가 고액 기부를 했어요. 그러니까 괜찮은 거예요, 이 성적이. 근데 아까 얘기했죠. 무기부 클럽이 너무 많다. 또 한 가지 회원 증강인데 여기 재단 세미나에 와서 회원 증강 얘기를 하려니까 좀 그래요. 지금 우리가 3,042명, 6월 30일 현재 3,042명이에요. 우리 3690 지구가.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현재 8월 30일 현재 3,197명, 155명이 늘었어요. 155명. 그런데 여러분들 전례적으로 쭉 봤을 때 6월 30일, 내년 6월 30일 되면 몇 명이 주는 줄 아십니까? 평균적으로 3690 지구 350명이 줄습니다. 이대로 200명을 늘리지 않으면은 지금 현 6월 30일 현재에서 마이너스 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각 클럽에 가셔가지고 <laughs> 회원 증강이나 진짜로 모든 회원들이 준 PHF 이상은 꼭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최소한도 클럽에 무기부 클럽은 없어야 된다. 옛날에 제가 총재할 때는요, 아까 이경아 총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한 두세 개가 클럽이 없어지려고 말라고 하는 클럽도 있어요. 3개, 4개 이렇게 되는데, 근데 국제로타리에는 등록이 돼 있거든요. 없어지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제 돈으로 준 PHF를 해줬어요. 그냥 그 클럽을 막아버렸어. 그냥 그래서 무기부 클럽을 없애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이렇게 사실은 지금도 우리 몇 개 클럽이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아까 보니까 금년 6월 30일 현재 8개 클럽이 무기부 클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그건 좀 창피한 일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사실 우리가 이렇게 재단이 돈이 없으면은 총만 좋은 거 있으면 뭐예요? 실탄이 없는데. 우리 재단이 튼튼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모든 행사든지 뭐든지 한번 보세요. 돈하고 관련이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어요. 근데 돈 얘기하기가 싫죠. 솔직히 해서. 저라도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총재님도 사실 돈 얘기하라고 하면 굉장히 꺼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회를 통해서 클럽에 가셔가지고 꼭 무기부클럽은 없앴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다음. 예, 끝났습니다. 로타리 재단 기부는 인류애를 실천하는 또 여러분 지역 봉사에 힘쓰는 씨앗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뭐야지? 속에 있는 102번. 102번. 없나 보다. 있어? 185번. 185. 난데. <laughs> 네, 다시 뽑겠습니다. 제가 뽑았어요. 제가 제 거를. 미안합니다. 이럴 수도 있네. <laughs> 179번. 179번. 저.
안정적이고 구수한 말씀으로 인다우먼트 기부 및 고액 기부자 현황에 대해서 좋은 말씀해 주신 존 11 EMGA이신 길광섭 총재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